요요가 오는 분들 거의 100% 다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다이어트 끝, 지금부터 맛있는 거 먹자. 근데 문제는 맛있는 걸 먹기 시작했을 때 살이 찌지 않는 겁니다. 하루 동안 여러분들이 피자를 먹었어요? 햄버거를 먹었어요? 근데 살이 찌지 않습니다. 어? 이제 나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인가 봐. 그렇게 일주일을 먹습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어느 날 갑자기 살이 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는 괜찮아. 금방 다시 뺄 수 있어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살이 3kg, 5kg, 10kg 찌기 시작해요. 괜찮아. 난 다시 뺄 수 있어. 그러다가 영원히 못 빼는 몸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 정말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했다면 다이어트 이후 바로 살이 찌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의 몸은 살이 찌지 않은 몸이 된 겁니다. 이미 아주 좋아진 몸의 각종 호르몬과 장내 환경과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게 3일을 먹고 일주일을 먹어도 여러분 찌지 않습니다. 근데 이 호르몬들이 망가지는 게 한순간입니다. 요요로 고통받던 수많은 회원분들, 건강하고 활기찬 유지어터로 만들어드린 모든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오늘 이 지긋지긋한 요요의 고리를 끊어내고 평생 지속 가능한 건강한 몸을 만드는 핵심 원리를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살을 빼는 기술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각종 호르몬, 혈당, 인슐린, 미토콘드리아, 장내 미생물, 항산화 시스템, 심지어 뇌 기능까지 살리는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다이어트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꼭 집중해 주십시오. 요요 현상 때문에 다이어트는 평생 숙제다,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사람인가 봐 하면서 자포자기하는 분들 제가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 상실감, 허탈감, 그리고 다시 시작할 엄두조차 나지 않는 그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요요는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 여러분이 실패자라서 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는 지난 10년간 2만여 명의 회원을 만났습니다. 6만 킬로 이상 체지방을 감량시켜줬고요. 또한 고다짐이라는 다이어트 운동 전문 센터를 8개를 제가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고 1개 다이어트 도시락 전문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서적이랑 논문을 읽고 공부하고 또 수많은 회원들을 보고 감량을 많이 시켜주면서 요요가 오는 회원들을 정말 수없이 많이 지켜봤습니다. 요요 이후에 스스로 자책하는 회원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를 통해서 한 명이라도 바른 다이어트를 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이어트에서 요요가 안 오는 방법은 다이어트 기간이 어떠했냐가 너무나 중요한데, 다이어트 기간 동안 양을 줄이시거나 식사량을 급격하게 줄이고 운동량을 너무 늘려서 만약에 다이어트를 하셨다면 죄송하지만 이분들은 100% 요요입니다. 이분들은 다음 날부터 즉시 살이 찌기 시작합니다. 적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면은 줄어든 식사량, 줄어든 기초대사량, 그리고 망가진 대사, 이거를 여러분 어떻게 복구할 방법이 없어요. 이거 다시 여러분이 살 쪄야 해결되는 겁니다. 아직 만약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아니 다이어트 시작한 초반이라면 절대로 여러분 양을 줄이시거나 운동량을 급격하게 늘려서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여러분 몸 다 망가지고 살 찌는 체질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는 건 어떤 거고 어떻게 다이어트 해야지 요요가 오지 않냐. 즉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을 살이 찌지 않는 체질, 살 빠지는 체질로 만들면서 다이어트하는 방법, 그리고 요요가 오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요는 대부분 여러분이 그동안 잘못된 다이어트 방식 때문에 우리 몸의 정교한 시스템이 망가진 겁니다. 우리 몸은 생존하기 위해서 그 망가진 시스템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발버둥 치고 있어요. 제일 먼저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직접적인 요요의 원인이 되는 호르몬, 혈당, 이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 제가 호르몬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은데요. 여러분이 다 아는 것처럼 렙틴이랑 그렐린이라는 호르몬 혹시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이 렙틴이라는 호르몬은 포만감 호르몬입니다. 우리 몸의 지방에서 나오고요. 뇌에서 이제 그만 먹어도 돼 라는 신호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적게 먹으면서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면은 이 렙틴 수용체가 망가집니다. 이 지방에서 렙틴이 나오는데 우리 뇌에서 렙틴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배부르다는 신호를 보냈는데 배부르다는 신호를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드리고 싶은 호르몬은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그렐린은 배고플 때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배고플 때 나오는 호르몬 이거 딱 하나예요, 우리 몸에서. 지금까지 과학적으로 밝혀진 호르몬은 이거 하나입니다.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에요. 근데 그럼 배고플 때 나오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뭐가 문제냐? 말 그대로 배고플 때만 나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적게 먹으면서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 적게 먹죠? 그럼 어떻게 돼요? 24시간 배가 고파요. 그러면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은 계속 나오는 겁니다. 24시간 내내. 그러면은 이미 몸은 고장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언제만 나와야 돼요? 하루 세 끼 먹을 때만 그렐린 호르몬이 나오는 게 우리 몸이 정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정상으로 바꾸셔야 돼요. 즉 무슨 말이냐? 잘 먹으면서 다이어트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배고픈 거 의지력으로 버텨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호르몬을 우리가 의지로 버티는 게 여러분 잘못된 겁니다. 배고픈 호르몬이 나오는데 내가 버틸 거야, 참을 거야 하다가 폭식하게 되는 거고 요요 오게 되는 거고 다이어트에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그렐린 호르몬을 정상화하면서 여러분 다이어트를 하셔야 돼요. 제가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호르몬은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은 원래 우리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코르티솔 호르몬 레벨 수치가 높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활동해야죠. 출근해야 될 수도 있고요. 아이를 등원시켜야 될 수도 있고요. 바쁘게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쁘게 일을 해야 될 때는 코르티솔 호르몬이 나와서 바쁘게 일을 해주게 만드는 거예요. 너무 좋은 호르몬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 아침에만 이게 레벨이 높아야 되는데 하루 종일 이 레벨이 높아져 있는 게 문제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배고픈 상태가 되면요, 코르티솔 호르몬이 높아져요. 이게 우리가 원시시대로 돌아가 볼게요. 배고픈 상태는 어떤 상태죠? 위험한 상태예요. 기아 상태입니다. 즉 배고픈 상태에선 우리 신경이 예민해져야 돼요. 예민해져서 아주 작은 동물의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 들어서 뭘 해야 돼요? 잡아먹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이 예민해지는 거예요. 원시시대에서 스트레스 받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적이랑 전쟁을 하거나 아니면은 배고픈 상태, 기아로 죽게 되는 상태, 이 두 가지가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는 상태인데 그때 코르티솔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원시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렇게 코르티솔 호르몬이 하루 종일 높아 있어서 달고 기름진 음식이 하루 종일 땡기는 게 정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안 좋은 게 근육까지 분해를 시킨다는 거예요. 체지방 축적을 유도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 코르티솔 호르몬 레벨을 낮춰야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적게 먹으면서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면 요요가 온다고 하고, 그 적게 먹으면 잘못된 다이어트는 지금 말한 이 호르몬 시스템의 교란을 일으키고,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하기 전에 이미 이 호르몬 시스템이 망가져 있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다이어트 하면서 오히려 더 망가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이 호르몬을 정상화하는 해결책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한다고 굶지 마세요. 적절한 음식의 양을 먹어야 됩니다. 건강한 양질의 단백질, 건강한 지방, 그 다음에 건강한 식이섬유, 이런 것들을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제가 좀 특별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건강한 지방이에요. 건강한 지방이 호르몬 생성의 기본 재료고요. 렙틴이랑 그렐린의 균형을 잡는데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강한 지방 뭐가 있을까요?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 요즘에 공복에 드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계란 후라이나 각종 야채를 볶을 때 쓰시는 분들 많은데, 여러분 올리브오일 정말 좋은 지방입니다. 그리고 아보카도 오일, 코코넛 오일, MCT 오일, 그 다음에 좋은 버터, 목초 버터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데, 이런 것들이 건강한 지방이에요. 이런 것들 여러분 적당히 드셔야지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이 정상이 됩니다. 지방을 빼겠다고 지방을 완전히 먹지 않으면요, 오히려 여러분 배고픔의 갈망은 더 심해지고 여러분의 호르몬은 교란이 옵니다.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혈당인데요. 혈당 롤러코스터 들어보셨나요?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죠. 이것들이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는데요. 혈당 스파이크는 뭐냐면은 음식을 먹자마자 혈당이 치솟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를 처리하기 위해서 인슐린이 과다로 분비됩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그 분비된 인슐린에 반응하지 않는 게 인슐린 저항성이라 그래요. 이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되면은 혈당은 잘 안 떨어지고 몸은 지방을 더 쉽게 저장하는 만성염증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결국 살은 더 안 빠지고 건강은 더 악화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혈당 스파이크를 치지 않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기 위한 식단은 어떤 게 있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보통 이 혈당 스파이크가 치는 원인이 당을 먹어서 그래요. 설탕, 당류, 액상과당 이런 것들을 먹어서 그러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식이섬유가 들어있지 않은 당은 드시지 마세요. 다이어트하는 기간 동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당을 드셔야 돼요. 채소라든지 해조류라든지 콩류라든지 아니면 씨앗류라든지 통곡물, 여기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그리고 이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인슐린 반응을 안정하고 장내 미생물에도 아주 훌륭한 먹이가 됩니다. 매 끼니마다 아주 식이섬유를 많이 드셔야 돼요. 하루 총량 얼마나 먹어야 되냐? 제가 30g 이상 먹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끼니마다 10g 정도는 먹어야겠죠. 좋은 단백질 그리고 건강한 오일이랑 함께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푸짐하게. 우리 혈당 상승도 막을 수 있고요. 몸 모든 호르몬 시스템도 정상이 되고 심지어 여러분 식욕도 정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다이어트 중에 완벽하게 다이어트 식단만 계속 드시면 좋겠지만은 어쩔 수 없는 여러 회식이나 외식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식이섬유, 건강한 오일, 그 다음에 건강한 단백질을 소량이라도 적당히 드시고 회식이나 외식에 가시면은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여러분 간식 준비하셔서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는 건강한 지방, 단백질, 식이섬유 꼭 챙겨서 드시고 회식이나 외식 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의 혈당과 장내 미생물에 가장 안 좋은 거는 가공식품과 설탕입니다. 여러분 꼭 다이어트 기간만큼은 끊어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호르몬은 GLP-1. 요즘 위고비와 삭센다의 재료가 돼서 아주 유명해졌죠. GLP-1이라는 호르몬과 그다음에 CCK, PYY 호르몬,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호르몬은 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아까 인슐린 호르몬은 췌장에서 분비되고요. 렙틴 호르몬은 지방에서 분비돼요. 근데 지금 말씀드린 GLP-1, CCK, PYY는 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들의 역할은요, 우리 포만감을 좀 지속하게 만듭니다. 위에서 장으로 넘어가는 속도를 늦춰주고요. 뇌에다가 배부르다라는 신호를 보내서 과식을 막아줍니다. GLP-1, CCK, PYY 같은 이런 좋은 호르몬들을 아주 활성화해서 계속해서 포만감을 유지하고 배부르다는 걸 유지하면서 다른 맛있는 음식이 생각나지 않게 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은 뭐냐? 역시 아까 말씀드린 좋은 식이섬유와 단백질, 특히 좋은 오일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단백질, 식이섬유, 좋은 오일이 풍부한 식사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호르몬들의 분비가 촉구됩니다. 그리고 식욕 조절이 훨씬 더 수월해져요. 제 회원 중에 좋은 오일로 또 좋은 단백질로 좋은 식이섬유로 아침을 먹었더니 저녁까지 배고프지 않았어요. 이런 분들 제가 정말 많이 봤어요. 여러분 제 말 꼭 믿으시고 한번 그렇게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굶는 다이어트는 우리 몸의 에너지 생산 및 소비 시스템, 즉 미토콘드리아와 근육을 처참하게 망가뜨립니다. 미토콘드리아의 건강이 다이어트의 핵심이고 다이어트 성공의 진짜 중요한 열쇠인데요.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세포 속에 뭐 어떤 세포에는 100개, 어떤 세포에는 뭐 400개까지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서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 발전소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을 에너지로 전환하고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하고 활기차야지 살도 잘 빠지고 피로감도 덜 느끼고 세포도 젊어지고 우리 피부도 좋아지는 겁니다. 근데 근육 손실 하면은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요요로 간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근육이 감소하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엔진이자 미토콘드리아가 가장 풍부하게 존재하는 곳이 근육이에요. 기초대사량이 줄어들지만은 미토콘드리아도 줄어들기 때문에 더 다이어트를 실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실 때 절대로 여러분 근육량이 줄어드는 다이어트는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근육량이 줄어들지 않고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하면서 다이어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핵심은 근력 운동입니다. 운동 전혀 안 하고 다이어트 하시면 정말 많은데요. 여러분 근력 운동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단백질을 풍부하게 먹으면서 근력 운동 하셔야지 미토콘드리아의 수랑 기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망가진 미토콘드리아를 회복해야 됩니다. 더 망가뜨리는 게 아니고. 그래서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세요. 최소 여러분 그 체중 1kg당 뭐 1.6에서 근력 운동 열심히 하는 분들은 한 2.2까지 늘리셔서 지금 만약 근육량이 부족하다면은 표준 이상으로 여러분 반드시 다이어트 기간 동안 늘리셔야 됩니다. 다이어트 하면은 근육량 줄어드는 거 아닌가요? 저는 다 그렇게 배웠는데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저 근육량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지방 줄이면서 근육량 늘리면서 제가 다이어트 한 사례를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저뿐만이 아니고 제가 그동안 관리했고 만나본 정말 수만 명의 회원들이 지방만 줄이면서 근육을 늘리는 다이어트를 다 해왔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이 영상 전에 영상을 수없이 제가 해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다이어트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드시고요. 좋은 음식들로 채워보세요. 여러분 지방은 줄어들고요. 근육은 늘어납니다. 제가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장이랑 염증 시스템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우리 몸의 면역이랑 소화, 해독의 중심이 장입니다. 모든 질병의 근원이 만성염증인데 이 두 가지가 무너지면 요요는 물론이고 건강 전체가 위험해집니다. 여러분 우리 장에는 정말 많은 장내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균형이 깨지면 식욕 조절이 어려워지고 단 음식이나 정크푸드나 가공식품에 대한 갈망이 커지는 거예요. 그럼 균형이 깨졌다는 게 무슨 말이냐? 장내에 살고 있는 유익균이 많아지고 유해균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유해균이 많아지고 유익균이 줄어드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방 축적이 쉬워지고 영양 흡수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제일 무서운 거는 장 누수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장 누수가 발생하면은 이 만성염증이 온몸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거예요. 가공식품, 설탕, 인공감미료, 스트레스, 식이섬유 부족 이런 것들이 장 건강을 망치는데 여러분 계속 얘기하는 식이섬유가 장에선 되게 중요합니다. 장 건강에서는 식이섬유는 유익균의 최고의 먹이에요. 그래서 채소라든지 껍질째 먹는 과일, 베리류 아니면 콩류, 그다음에 통곡물 이런 것들을 매일마다 충분히 드셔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기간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 장내 좋은 발효식품은 우리 사실 무가당 요거트 말고 먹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김치를 드실 거면 씻어서 드셔야 돼요. 뭐 낫또를 먹을 거면은 거의 첨가물이 없는 낫또를 드셔야겠죠. 근데 다이어트가 끝났어요. 그러면 좀 김치를 드셔도 되잖아요. 좀 당이 첨가된 요거트 먹어도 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좀 첨가물이 있는 낫또 드셔도 되잖아요. 발효식품으로 프로바이오틱스를 충분히 보충해 주는 거예요. 지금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야지 나중에 요요가 안 오고 살이 안 찌는 체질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만성염증이랑 산화 스트레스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만성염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그리고 지방 대사를 방해하고요. 피부 노화를 촉진해요. 그래서 우리 몸은 끊임없이 피곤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만성염증 중에 주 원인이 산화 스트레스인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항산화 식단을 하셔야 돼요. 계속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채로운 색깔의 채소, 과일, 베리류 이런 것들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몸에 좋은 오일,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한 뭐 냉압착 들기름이라든지 그 다음에 등푸른 생선 이런 것들을 먹어야죠. 그리고 가공식품, 설탕, 트랜스지방, 나쁜 기름 이런 것들은 염증을 유발하니까 이런 것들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 그 다음 적극적으로 스트레스 관리하셔야 돼요. 스트레스 관리에 가장 좋은 게 뭐예요? 햇빛 보는 거예요. 햇빛을 눈으로도 보고 피부로도 마셔야 돼요. 그래서 비타민 D도 합성하고 세로토닌도 우리가 합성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서 요요가 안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의 몸이 망가지지 않을 정도만, 여러분의 호르몬 시스템, 장내 환경, 여러 가지 항산화 시스템이 망가지지 않을 정도만 맛있는 걸 드셔야 됩니다. 즉 다이어트 할 때 먹었던 거를 80%는 드셔주셔야 돼요. 그리고 20%만 여러분들이 맛있는 걸 먹는 겁니다. 네 끼는 제대로 된 식사를 하고 한 끼는 맛있는 걸 먹는 겁니다. 그 네 끼 제대로 된 식사라는 건 다이어트 할 때 먹었던 건강한 음식인 거죠. 그리고 한 끼는 피자, 치킨, 햄버거 먹어도 여러분이 살이 찌거나 몸이 한 번에 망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1주 해보고 2주 해보고 3주 했는데 더 빠지는 것 같다. 그러면은 오히려 이 끼니를 뭐 10끼 중에서 2끼를 맛있게 먹던 거를 3끼, 4끼로 늘려보셔도 괜찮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분들이 바로 10끼 다, 10끼 중에 10끼 다 맛있는 거 먹지 마시고 이렇게 10끼 중에 1끼, 10끼 중에 2끼 이런 식으로 늘려보시라는 겁니다. 다이어트가 끝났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으셔야 돼요. 요요 오지 않을 정도만. 그 요요라는 게 살이 찌는 게 요요가 아니고요. 다시 내 몸이 완전히 망가져 버리는 게 요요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어렵게 여러분의 몸을 건강하게 만드셨습니까? 여러분의 몸의 시스템을. 근데 그거를 3일, 일주일 만에 여러분 망가뜨리지 마시고 그 건강한 거를 잘 유지하시면서 요요가 오지 않게 조절하는 게 요요가 안 오는 거의 핵심입니다. 맛있는 거 매일 다 먹어도 안 찌는 분들이 있던데 저도 다이어트 끝나면 그런 체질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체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죄송하지만 여러분, 지금 당장은 그런 체질이 될 수 없습니다. 아니, 영원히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끝까지 계속해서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 요요가 오지 않으려면 조금씩 조금씩 맛있는 거 먹고 먹는 습관을 천천히 일주일 단위로 한 달 단위로 늘려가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한 끼 두 끼 먹고 세 끼, 네 끼 막 이렇게 늘려가요. 근데 이게 도저히 제어가 안 돼. 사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음식을 터지기 전까지 끊으라고 하고 싶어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여러분 시중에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나와 있는 것들이 많아요. 거의 다 가공식품이죠. 요즘에는 막 볶음밥도 되게 잘 나와 있고 고기류도 뭐 제육볶음이라든지 아니면 간장 베이스의 그런 뭐 돼지고기, 갈비찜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이어트 식단으로 굉장히 잘 나온, 정말 우리 한식, 일반 한식처럼 잘 나온 다이어트 식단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조리를 해 드실 수 있으면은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뭐 설탕 대신 알룰로스 조금 쓰고 막 이러면서 직접 조리를 다 해 드실 수 있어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괜찮다 하는 걸 식단을 직접 사 드시거나 조리해서 호르몬이나 장내 시스템이나 이런 걸 망치지 않는 것들로 다이어트를 했다면은 이제는 뭐 설탕이나 아니면은 뭐 대체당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씩 쓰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셔서 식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미 이거는 100% 다이어트 식단이 아니고 80%짜리 다이어트 식단이 되는 거예요. 8대2로 먹기 힘들다, 나는 맛있는 거 먹었을 때 피자 치킨 먹었을 때 식욕이 터질 것 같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80% 정도 완벽한 80점짜리 다이어트 식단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100점짜리 다이어트 식단, 90점짜리, 80점짜리를 한번 제가 영상에서 한번 다룰 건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완전히 나눠서 4대1로 이렇게 8대2로 나눠서 식단 못할 것 같다라고 하면은 80점 정도 되는 걸로 해봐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계란을 삶아서 먹거나 아니면 계란을 스크램블 해서 아니면 뭐 후라이해서 먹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100점짜리 식단이 될 수 있죠. 물론 제가 말하는 건 올리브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에다가. 여기서 뭐 계란에다가 케첩을 좀 뿌려 먹어요. 그럼 몇 점짜리가 될까요? 만약 여기다가 케첩이 제로 슈가다. 그럼 한 80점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일반 케첩이야. 그러면 70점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계란에다가 나는 계란말이 하는데 치즈를 좀 넣고 싶어. 모짜렐라 치즈를. 그럼 뭐 한 60점짜리 식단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는 정말 타이트하게 식단을 해왔는데 한 번에 빵점짜리로 무너뜨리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이 맛있는 걸 첨가해서 이런 식단을 바꿔보시라는 거예요. 다이어트가 정말 힘든 분들, 제가 완벽하게 설탕 끊어라, 완벽하게 뭐 끊어라 라고 하면은 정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처음부터 8대2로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그래도 처음에 빠질 겁니다. 물론 속도는 더 더디겠죠.
근데 이게 난 맞는 것 같다라는 분들은 이렇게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8대2라는 게 완벽한 거 80, 아닌 거 20인 것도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80% 정도, 80점 정도 되는 식단을 꾸준히 하는 것도 8대2가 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이어트는 다이어트 끝, 이 끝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건강을 끝낼 건가요? 다이어트는 건강이랑 직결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끝났다고 해서 건강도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평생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져가겠다, 이런 마음으로 쭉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요는 결코 여러분의 실패나 의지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가 몸의 정교한 시스템을 너무 몰랐고 또 잘못된 정보에 휘둘려서 몸을 학대해왔던 결과일 뿐입니다. 이제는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원리를 이해하고 하나씩 꾸준히 실천해 나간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이 지긋지긋한 요요의 굴레를 끊어내고 생애 마지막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평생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소중합니다. 더 이상 잘못된 방법으로 혹사시키지 마시고 오늘부터 과학적으로 이해하고 현명하게 관리해주세요. 혹시 요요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던 경험, 혹은 오늘부터 나 이렇게 바꿔보겠다 하는 여러분의 다짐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엄청난 용기와 지지가 될 겁니다. 그리고 혼자서는 도저히 이 길고 어려운 싸움을 이겨낼 자신이 없거나 내 몸의 상태에 정말 정밀하고 체계적인 관리, 요요 방지에 특화된 솔루션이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고다짐 또는 온라인 관리 프로그램으로 문의해주세요. 여러분이 요요 없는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저와 저희 전문가 팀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진정한 삶에 변화를 가져다주는 계기가 되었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진짜 이런 건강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요요로 고통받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해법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